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17장 34절에서 41절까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되 하나님의 법대로 섬겨야 됩니다. 하나님 법은 성경입니다. 하나님 말씀. 성경은 우리의 신앙과 생활의 유일한 법칙입니다. 기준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말씀의 법을 떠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중요합니다. 말씀에 무지하면 자기 감정을 따라 의지를 따라 하나님을 섬기거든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언제나 말씀에 창념하고 또 묵상하고 읽고 또 배우기도 하고 하는 이유는 말씀에 맞춰서 순복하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에 성공이 있고 여기에 복이 있는 거예요. 말씀 따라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끊임없이 읽고 묵상하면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세요. 그런가 하면 하나님 말씀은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해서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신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말씀에 노출될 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또 말씀은 성령의 검, 곧 말씀, 그래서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의 유일한 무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말씀 따라 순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언약을 따라 이끄시고 그 민족을 세우시기를 원하고요. 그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시기를 원하셨죠. 그래서 말씀을 주시고요. 또 주의 종들을 통해서 말씀을 가르치게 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두운 시대 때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내서 하신 말씀이었던 거예요. 예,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의 법은 오리지널 텍스트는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이었습니다. 그 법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면 안 된다는 것을 누누이 강조해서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했어요.
그래서 결국 어려운 역사를 맞이하게 되고 결국은 망하게 되는 역사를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열왕기서 역사서는 우리에게 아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보세요. 34절 볼까요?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랬거든요. 결국 말씀을 떠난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하는 길이었다는 것입니다. 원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35절 말씀하세요. 옛날을 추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고. 쭉해서 하나님만 섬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지키라고, 예, 다른 신들을 절대 경외하지 마라, 우상을 만들지 마라, 이렇게 명령하셨다는 거예요, 옛날에. 그래서 오늘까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말씀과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견고하게 그들의 삶, 그들의 그 전통을 세워가기를 원하셨던 거죠. 39절에 보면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그렇게 살았으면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복을 누릴 수 있었을 건데, 이 말입니다. 다른 게 복이 없어요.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하는 것이 복이고요. 하나님의 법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복입니다. 가장 큰 약속은 예수 믿어 구원받는 거거든요. 죄사함 받고. 그건 약속이잖아요. 약속 안에, 약속을 믿는 믿음 안에 구원이 있는 거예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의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약속입니다. 아들 안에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겐 생명이 없느니라. 약속이에요. 약속. 그 언약 안에 저와 여러분들이 서야 합니다. 그 약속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게 된 것이거든요. 하나님께서 그 약속이 믿어지도록 만들었어요. 저와 여러분들을. 여러분, 이것이 은혜고 이것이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해야 됩니다.
약속 안에 거해야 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 따라 하나님 법을 따라 살았으면 이런 엄청난 역사적 혼란과 시련과 고통을 겪지 않아도 됐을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철저하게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그들을 인도해 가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셨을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본문 보세요. 그러나 반전이 있잖아요. 40절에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그래요. 이것이 망조예요. 지금 이스라엘의 역사가 그렇게 아주 뒤죽박죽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앞에서 봤지 않습니까? 사마리아 성에 온갖 이방 민족들이 다 이렇게 이주해 와가지고 각기 그들의 신들을 이름을 부르고 그들을 신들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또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배웠지만 하나님도 섬기고 그들의 신도 섬기고 그냥 뒤죽박죽이에요. 혼합주의, 섞이는 거, 싱크리티즘, 이거 아주 하나님 싫어하시네요. 여호수아가 죽으면서 유언으로 남긴 말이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다짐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섬깁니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만 섬깁니다. 사랑합니다. 말씀에 무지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따라 순종하지 못하는 한계가 있습니다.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오면 그 말씀 앞에 우리의 모든 전 인격을 복종하고 순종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때때로 말씀을 이기려고 하면 안 됩니다. 또 말씀을 자기에게만 맞추고 또 이렇게 자기 뜻대로 행하려고 고집을 부려서도 안 됩니다. 말씀 따라 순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랑받고 복을 누리고 성공적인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계획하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넣어주신 말씀을 크게 듣고 또 절대적으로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온전히 이루어지는 복을 누리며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